안녕하세요. 여수 일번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일일 수요일입니다. FOMC 파월의 입에 주식의 방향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 TQQQ 이십이 불 구십일 전, SOXL 십사 불 오십이 전에 마감하였습니다. 먼저 미국 소비자 신뢰지수를 보겠습니다. 어, 소비자 신뢰지수가 이렇게 침체가 있을 때는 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쭉 올라오다가 지금 코로나 때 이후로 올라왔다가 지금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물론 이렇게 반등을 했다가 살짝 떨어지고 있지만 앞으로 계속 추이를 지켜보면서 신뢰지수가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에 대해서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듯이 백칠 정도 나왔는데요. 계속 이렇게 안 좋은 방향으로 어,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떨어지는지 올라가는지 이런 부분도 이런 지수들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만약에 더 떨어진다면 경기 침체가 올 확률이 많아지니까 대비를 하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유럽의 어, 소비자 물가 지수 중에 어제는 스페인에 대해서 했는데 스페인도 많이 올라서 깜짝 놀랐지만 어, 프랑스도 그렇게 예측보다는 좋았지만 지금 떨어지는 모습보다는 살짝 멈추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유럽의 지수들은 어떻게 될 건지 이 부분도 함께 보시면 좋겠고, 글로벌로 어, 유럽과 미국, 아시아까지 함께 보시면서 어, 이런 물가 지수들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월 대비로 보셔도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사, 어, 계속 이렇게 조금 안 좋은 수치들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프랑스 그리고 뭐 독일, 스페인 같이 한꺼번에 이렇게 보시면서 좋은 뉴스가 나오는지 안 좋은 뉴스가 나오는지, 어, 유럽도 침체의 길로 들어서는지 안 들어서는지 지켜보시면 좋겠고, 저는 유럽은 어느 정도의 침체는 약간 시작됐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미국 고용 비용 지수를 보시면, 어, 지금 이게 좀 낮아지고 있어서, 어, 시장에는 긍정적 신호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용에 대한, 어, 임금이 조금 더 줄어든다 이러면 아무래도 좀, 어, 물가나 이런 기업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표들은 좋은 지표로 나왔고, 이렇다면 뭐 앞으로 시장이 좀 더 좋아질 가능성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한 가지 지표만 보고 하시는 것보다 여러 가지 긍정적인 지표, 부정적인 지표 이런 것들을 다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FOMC에 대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고 있는데요. 금리를 이, 삼월에 올리고 오월에 동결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어느 정도 다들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비피, 이십오 비피 올리고 오 퍼센트로 끝낼 가능성이 많다. 하지만 이거는 어느 정도 예견된 거고, 가장 중요한 건 파월의 입에서 어떤 얘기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건데, 파월이 만약에 긍정적인 얘기를 한다면 증시는 상승할 것입니다. 하지만 부정적으로 얘기한다면 증시는 상승보다는 보합하거나 하락할 가능성들이 조금 더 높아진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실적을 발표하면 스냅이 항상 문제였는데, 어, 스냅은 뭐 이피에스나 매출 모두 좋았지만, 어, 지금, 어, 가이던스적으로 그리고 조금 더 시장의 영향에 못 미쳤기 때문에, 어, 시간 외에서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좋지 않다. 그래서 이렇게 좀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스냅은 조심하는 게 좋겠고요. 이렇게 올라왔을 때 떨어질 염려를 항상 하셔야 되기 때문에 어, 스냅은 에프오엠씨와 상관없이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조심하시면 좋겠고, 실적이 조금만 안 좋게 나온다 하면은 이렇게 떨어지는 상황들이 많으니까 어, 개별 기업을 투자하실 때는 상당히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를 보시면 이렇게 쭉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고 FOMC 결과에 따라서 올라가고 떨어지고를 결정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지켜보시고 방향성을 보시고 투자하시는 게 저는 좀 좋다고 보고, 너무 무리해서 투자하시는 것보다 어 조금 더 안정적으로 가져가시는 게 훨씬 좋다고 봅니다. 하지만 저는 장기적으로는 약세장이 될 가능성이 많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저는 장기적으로는 좀 더 기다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SOXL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박스권을 어 여전히 그리고 있는데, 뭐 여기서 조금 더 좋아질 수도 있고 안 좋아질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FOMC 결과를 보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무리해서 들어가기보다는 상황과 방향을 보고 Fed가 그리고 파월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정확하게 듣고 들어가시는 게 조금 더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